이번 정류소는 주엽역 그랜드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강선마을입니다.
This stop is Juyeop Station, Grand Department Store.
내용물이 밖으로 흐르거나 셀 수 있는 음료나 포장되지 않은 음식물을 가지고 타지 맙시다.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음식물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운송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강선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산동구청 정발산역 지하철 삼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강선마을.
이번 정류소는 일산동구청 정발산역 지하철 삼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마두역입니다.
This stop is 일산동구 Office, 정발산 Station.
메이드유 클리닉 일산점 다이어트 집중치료, 보톡스, 필러, 시술 책임제 메이드유 클리닉 일산점 공삼일 구공사 구오오오.
이번 정류소는 마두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얄미공원입니다.
This stop is Madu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얄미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양경찰서입니다.
This stop is Almi Park.
모든 승객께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양경찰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행신초등학교 자인메디병원입니다.
This stop is Goyang Police Station.
미세먼지 비상 발령 시 대중교통 이용과 차량 이부제에 적극 동참해 주시고 실외 활동은 자제하되 외출 시엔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이번 정류소는 행신초등학교 자인메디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행신동입니다.
This stop is Haengsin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행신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만마을입니다.
This stop is Haengsin-dong.
이번 정류소는 소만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정마을입니다.
This stop is 소만마을.
정류소는 서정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입니다.
This stop is 서정마을.
모든 승객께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래내 시장 가좌역입니다.
This stop is Digital Media City Station.
지하철 육 호선 및 경의중앙선, 공항철도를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래내 시장 가좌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세대학 앞입니다.
This stop is Moraene Market, Gajwa Station.
쌀쌀한데 사우나 갈까? 이번 정류소는 연세대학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화문 빌딩입니다.
This stop is Yonsei University.
오십 년.
이번 정류소는 광화문 빌딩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한은행 본점입니다.
This stop is Gwanghwamun Building.